아,
이 무한벌써.
지금 마검이 없으니까 나도 눈치 보고 있어.
어떤 새끼가 화살 쏘냐? 어떤 새끼가 활 쏘냐?
야, 어떤 새끼야? 야, 저 새끼다, 저 새끼, 저 새끼다.
넌 못 지나간다.
아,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아!
저 스켈레톤 개새끼.
이런 개, 씨발.
나이스.
아.
진정해! 우리 말로 하자!
<laughs>
말로 하자, 창규야. 말로 하자.
제비 뽑기로 해.
아, 말로 하자.
<laughs>
말로 하자. 거기 가봤자 아무것도 없어.
어머.
내가 이미 다 먹었거든.
야, 근데
아이, 씨발. 뭐냐. 근데 저 새끼가 저렇게 방해하는 동안 우리 올라가서 깨면 되는 거야, 이 맵을.
그렇네. 근데 저 이거 활 있잖아.
아, 에임을 믿을 수 있겠어요? 좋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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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됐다.
아 씨발 잠깐만 안돼.
나이스!
인. 정의는 승리한다 씨발려나.
액션 가면이야.
<laughs>
얘들아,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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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열쇠 찾아야 된다, 열쇠.
그래, 아까 별 조각 구하면 되나?
그러니까 열쇠 찾아야 된다니까? 얘들아, 열쇠 찾아야 돼, 얘들아, 올라. 손목이 더 밟아, 창규야. 멀척이다, 씨발!
아, 아이 개새끼야.
<laughs>
<laughs> 아 씨발.
저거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이걸 못하네?
앙키 아 씨발.
아, 씨발. 아, 개새끼야. 아. 어, 야, 깼다, 깼다. 깼다, 깼어. 아, 씨발. 아, 미친놈아.
아니 이거 씨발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핑크색 블럭이어서 됐다. 뭐야, 나 죽었는데? 이런 에미?
그래서 어디로 가노 씨발.
깼노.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여기 슬라임 블록 있어.
깼다, 깼다, 깼다. 아, 잠깐만요. 아, 가운데.
근데 이거 씨발.
이거 우리 슬라임, 우리 이거 슬라임.
잠깐만. 야, 뭐 버그.
야, 나 여기 씨발 어떻게 가?
잠깐만. 야, 빠져나갈 구멍이 있을 거야. 기다려봐.
야, 나 잠깐만 나 씨발 나
야, 이거 함정 아니야? 야, 이거 함정인 것 같은데, 씨발.
그니까 이거
<laughs> 잠깐만.
아이 씨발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야, 저기 길 있잖아. 아, 절로 가는 거네, 씨발.
아이 씨발.
씨발.
씨발, 뭘 꼬라봐, 짱겨라. 아! 아니, 이게, 이런 게 어딨어요?
오케이. 아, 오랜만에 느껴보는군.
아, 내가 뭔지 알 것 같아.
권력의 느낌. 한 명만 살려줄게. 선착순 한 명. 제일 늦게 온 새끼가 죽는 거.
예.
오케이, 다시 하고 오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제 여기를 해야 돼요. Exit.
아, 그러네.
뭐야? 미로인가 봐. 얘들아, 왜 나만 캐고 있니?
깨고 있어.
오지마, 씨발.
뭐라 우리 협력하자.
오지마. 오지마, 씨발년들아.
잠시 후.
부셔도 되는 거 같아.
힘내라. 힘내라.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의 지랄을 보여줬는데, 씨발.
씨발, 내 템 어디 갔어, 자.
아 씨발년.
Q를 눌렀으면 안 됐지, 개새끼야.
아이, 씨발. 야, 나 씨발 스폰 포인트 안.
형님 저희 둘이 창규한테 많이 당했잖아요.
됐어. 오지마! 오지마!
알았어, 알았어.
전 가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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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전 보내주세요.
야, 용암 양동이 어디 갔어?
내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용암정도 여기 있어, 용암정도 여기 있어.
야, 넣어놔, 넣어놔, 넣어놔. 그래, 잘 넣어놨어.
아, 개새끼야.
<laughs>
<laughs> 얘들아, 이거 잘못하면 좆대, 얘들아. 아이, 개새끼야.
아이 씨발아.
아이, 개새끼야.
어차피 저거 못 꺼내.
못 꺼내, 못 꺼내, 얘들아. 못 꺼내, 못 꺼내, 못 꺼내. 우리 침착하고, 야, 창규 죽이지 마, 창규 죽이지 마. 물을 그거 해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였냐?
물이 어디 있어, 씨발. 야, 물 어디 갔어?
얼음 있잖아. 얼음, 야, 얼음 어딨어?
야, 씨발. <laughs> 야, 어떤 새끼가 저거 가지고 뒤졌어.
아이, 개새끼야. <laughs> 기다려봐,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기다려봐. 야, 못 먹는데? 아, 어떡하냐. 좆됐다, 씨발. 어떻게 저거. 못 먹어?
<clears throat> 일단은
이리 와봐.
못 먹는다니까, 어떡해? 해봐, 해봐. 아, 위로. 오, 천재 아니야? 형, 안 죽게, 안 죽게, 안 죽게. 자, 흙으로 돌아가, 흙으로 돌아가, 흙으로 돌아가. 야, 병신아. 됐다. 곡괭이 어딨어? 곡괭이, 곡괭이 만들어야 돼, 곡괭이, 우리 곡괭이. 곡괭이 만들어야 돼, 곡괭이, 우리 곡괭이. 야, 근데 이 빨새끼, 씨발, 아!
아, 씨발. 야, 개새끼. 이거 스카이블록 이렇게 하는 거 아니지 않아?
아이 병. 아이 씨발 몰라.
아, 좆됐네, 우리.
이거 야 이거 연결.
야야, 내가, 얘들아, 나 죽이면 안 돼. 나 죽이면 못 깨, 얘들아.
거기 있어.
어, 야 씨발 이거다. <laughs> 개 미친 거.
야, 간다, 제트 간다. 전형 간다.
개 미친 거. 아니 병신들아 잊고 있잖아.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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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laughs>
때리지 마. 나 아니야, 나 흙 있어. 나 흙 있어.
아이 병신아.
야, <laughs> 나한테 흙 있어, 나한테 흙 있어, 나한테 흙 있어.
아 씨발 꽝이네 족같은 거.
여러분, 여러분, 참가자 여러분, 저한테 흙이 있어요.
아 씨발.
야, 개새끼야.
알바노. <laughs>
진정, 혹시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창규를 죽여야 됩니다.
얼음!
가자.
잘한다.
오지마! 오지마, 씨발 여러분들아.
알았어 안 갈게.
야, 야, 도망가. 야, 창규 여기 있어요! 창규 여기 있어요!
아, 야, 이 씨발년아. <laughs>
<laughs> 아, 자, 아무것도 안 할게요, 호연씨. 저 호연씨, 편하게 있으십시오.
어? 이 씨발년이 반려를 해?
아.
우리 호공기가 어딨지?
이 씨발.
모르겠어?
아무것도 없노. 호연씨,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창규 보세요.
야.
창규 보세요. 저 새끼 저러고 있잖아요.
아니, 왜, 뭐가.
나무 주세요. 나무 주세요. 나무 주세요. 저 나무 주세요. 저 나무 주세요.
아 씨발.
조심했어야지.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창규씨. 저는 나갈 생각이에요. 나갈 생각이에요. 저 나갈 생각이에요.
어,
나갈 생각이에요. 나갈 생각. 나갈 생각이에요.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아, 우리 다이아검 만들어서 저 새끼 족치는 거 어때?
나는 창규를 위한 영원한 충성을 맹세할 건데. <laughs> 자, 창규 씨 보세요. 저 보시면 저 이거 여기 겉에만 캘게요. 겉에만 캘게요. 겉에만. 형, 아, 저 형님, 저도 죽여주세요. 공타. 제 얌체 같은 년.
아, 자, 너희한테 이걸 줄게.
뭐야? 오, 카미사마.
형이 창규 좀 도발해봐. 저 새끼 내려올 수 있게.
그만하라는데요?
아, 저 돌곡괭이 있습니다. 형님, 저 돌곡괭이 있어. 돌곡괭이. 돌곡괭이 있어. 돌곡괭이. 돌곡괭이 있어. 돌곡괭이.
그러면은 이거 뿌릴게.
알았습니다. 뭘 봐, 창규야.
아, 씨발이라.
<laughs>
<laughs>
어, 이거.
아유, 창규 씨 감사합니다. 야, 내가 철 만들어줄게, 친이.
아유, 옷이.
너 철곡괭이 만들어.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알았어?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개새끼야!
<laughs>
<laughs> 어디서 감히 이 새끼가.
형. 창규야, 다 약했어. 다 약했어. 다 약했어. 너 줄게.
아니야, 아니야. 그건 녹았어, 녹았어.
씨발 새끼. 도도 안 먹네, 씨발.
야, 니가련. 뭘 야려.
<laughs> 저 새끼 뭐 도발하는데? 저 새끼 도발하는데, 씨발.
<laughs>
다이아곡괭이 만들고 갑시다.
야, 내려와봐. 아무것도 못하지.
다이아곡괭이 만들었습니다. 다이아곡괭이 만들었어요.
야, 흑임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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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캐봐. 줄게.
알았어요.
왜, 야, 내려오셔야죠.
캐봐, 빨리.
내려오셔야죠.
아, 그래, 그래. 내려갈게.
내려오셔야죠. 아, 저는 아무것도 안 할게요, 창규씨. 저 아무것도 안 할게요.
아, 씨발,
전 아무것도 안 할게요.
마검 저 새끼가 훈련을.
다이아곡괭이에요. 다이아곡괭이, 다이아곡괭이. 저 캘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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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캘게요. 캘게요, 캘게요, 캘게요. 아, 씨발, 안 돼.
검사, 탱검사, 씨발.
아니, 다이아곡괭이만 주세요, 씨발.
아, 그래서 다이고킹 줄게, 자.
아이, 개새끼야.
창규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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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요. 일로.
캐.
일로 와봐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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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왜, 왜.
일로, 일로.
아니, 왜 죽여?
아이, 씨발. <laughs>
어, 죽었어?
안 돼.
드디어 제 영쟁이 시작됐도다.
안 돼.
아이, 개새끼야, 다이아검! 반란 일으켜. 야, 창규 여기서 이질하고 있어요! 창규 여기서 이질하고 있어요.
아야,
창규 여기서 이질하고 있어요. 죽여버려, 창규.
이 씨발 새끼.
어, 떨어졌다, 씨발!
어머.
저기 떨어졌다. 영윤씨, 저에게 마검 하나를 주시면 창규씨를 잡겠습니다. 떨궈주십시오. 거기 아래서.
그래, 알았다.
이거 다 갈까먹는데.
거긴 내가 이미 털었다, 이 나약한 자식아.
좀 젠장할.
와, 이게 그냥 책인데.
아이 새끼야. 아이 씨발 이거 책이잖아 그냥.
<laughs> 마검을 갖고 싶나?
저 마검 아니야 저 새끼? 창규 마검 있어요.
아, 씨발!
아, 병신!
야, 이 개새끼야.
어디로 와. 아, 야미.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자, 그래, 그래, 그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창규 씨 다이아곡갱이 주시면은.
가자.
아이 개새끼야. 다이아곡갱이 주려고.
곡괭이 하나만, 곡괭이 하나만 주세요.
자, 우리 진행하자, 여기.
아, 그거 말고요, 씨발.
다이아곡갱이 주시라고 다이아곡갱이.
자.
아, 저 병신!
병신아.
야, 야, 아이, 씨발.
<laughs> 저 병신 새끼! 인챈트 된 걸 주노.
아, 네. 아, 씨발, 인챈트 쏘자.
아유, 보건씨.
야, 이 족밥이야, 족밥.
아유, 아유, 아유.
야, 저가 씨발년아. 왜 안 죽어?
아이, 저 아버지도 안 했잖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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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무릎을 꿇어라.
알겠습니다.
형부 저 새끼 어디 가는 거야?
마검 하나만 주시면 제가 창규를 지겠습니다.
저가 이 새끼야. 우리 이거 양털이 여기 너무 깨끗한데, 창규 어딨어 이 새끼?
보건씨 저에게 하나만 주세요. 저 창규를.
뭐 하세요?
아!
<laughs> 야, 다육이 하나 드리겠다.
<laughs>
먹 주라 저렇게. 자, 먹어라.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해라. 너 나 지금 주의할 거야. 네 알아, 네 알았지.
타이어 곡괭이.
넌 철곡갱이. 저걸로 흑요석 해. <laughs>
야, 이 개새끼.
<laughs> 졸라 너무하잖아.
개새끼야.
<laughs>
그럼 정창규 너는 정호연을 엄호할 수 있게 다이아검을 주겠다. 정호연이 꼬튼짓 하면 다이아검으로 죽여라. 알겠나?
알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곡괭이 줄게, 곡괭이 줄게. 내가 곡괭이까지 신이 줄게. 새끼! 창규!
네.
이 새끼 봐봐.
아이씨, 야, 이 새끼, 씨발. 똑똑한 새끼네.
<laughs>
어?
뭘, 얘 개새끼야.
<laughs> 아, 이 새끼 인챈트 된 거 있지, 씨발.
어딜 감히 나 먼저.
씨발년. 아이.
형, 예, 네. 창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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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규.
이 새끼 보트 만들었어.
야, 챙겨, 챙겨. 지금부터 둘이 싸워라!
야, 이 씨발년아.
아, 형. 저 새끼 싸워야 되지 않겠어? 저 새끼 구경하는데.
재밌구만.
어떡할 건데?
<laughs> 어떡할 건데?
<laughs>
어떡할 건데, 씨발. 어떡할.
잘못했어요.
좆됐는데, 우리 씨발.
아이, 진짜 병신이야.
아, 이제 어떡해, 씨발. 야, 맨손으로 부셔.
아이, 먼저 타시죠.
니가 먼저 탄 거냐? <laughs>
아니, 나 스폰 포인트 안 됐어.
엔드, 와!
아이, 씨발.
아이고, 좋구만.
카트 이름이 에비, 야, 카트 이름이 예비 카트야.
어허허허.
아, 나 가셨어.
하하하.
아까 뭐 있었거든요?
뭐가요? 아, 씨발아. 어허, 폭파엔딩!
아, 어허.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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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야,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